오늘은 이제 그 새로운 파트 연립 2차 방정식에 대한 얘기를 좀 할게요. 자,
네.
그거는 이제 곧, 네. 패스? 오케이. 자, 연립 2차 방정식에 대한 얘기인데, 연립 방정식이 결과적으로 뭐야? 방정식이 몇 개 이상?
두 개.
네, 두 개 이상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게 우리가 중학교 때나 지금까지 배워왔던 건 전부 다 1차와 1차에 대한 연립방정식이었는데, 이제는 2차에 관련된 연립방정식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1번 문제 보면은, 자, 1번에 1번 이렇게 돼 있어요. <clears throat> X 더하기 y가 얼마?
4.
4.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얼마야?
26.
예, 26. 그러면은 위에는 몇 차예요?
1차.
2차.
얘는 1차. 얘는 몇 차야?
2차.
예, 그럼 1차와 2차에 대한 연립방정식이라는 얘기야. 어떻게 할까? <clears throat>
Y를 넘겨서
예, 이게 뭐냐면 이렇게 1차에 대한 식을 2차에다가 어떻게 한다?
대입.
예, 대입한다. 오케이?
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얘를 하게 되면 y는 뭐가 돼요? 4-x가 돼. 이렇게 넘어가면 여기다가 집어넣으라고 이렇게. 맞아? 그러면 x제곱 더하기 4-x의 전체 제곱 더하기 26. 그럼 x에 대한 몇 차 방정식이에요?
2차.
2차 방정식 나와요?
네.
그럼 2차 방정식 내가 풀 수 있어 없어?
풀 수 있죠.
일단 전개해볼까? 어떻게 돼?
아.
2x제곱.
2x제곱 얘는 마이너스 8x 플러스 16.
네.
맞아요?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0은 0 이렇게 되네.
아.
그 다음에 양쪽에 뭘로 나눠?
2로.
2로 나누니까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는 0. 자, 그러면 이거 인수분해 돼요, 안 돼?
돼요.
돼요.
인수분해 되죠? 여러분들이 인수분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답을 내면 되는데, x 마이너스 5, x 플러스 1은 0이 되고 x는 얼마?
5랑 마이너스
5랑 또 얼마? 마이너스 1이 되죠.
네.
그럴 때 자, y는 얼마요?
y
x가 5일 때 여기다 집어넣으면 y는 마이너스 1이 되고 x가 마이너스 1일 때 y는 얼마 된다?
y 5
자, 그래서 요렇게 한 쌍, 요렇게 한 쌍, 총 몇 쌍 생긴다?
4.
두 쌍의 답이 생기는 거예요. 오케이?
네.
그래서 1차와 2차에 대한 연립방정식은 반드시 몇 쌍이 생긴다? 답이? 두 쌍의 답이 생긴다는 것을 꼭 머릿속에 명심하라고.
네.
네.
왜? Why smile?
아예
예.
아.
뭔가 새로운 지식을 습득한 것에 너무
새로운 지식에 대한 어떤 습득에 대한 어떤 그 유레카적인 어떤 그런, 예, 그런 느낌?
그쵸 그쵸. 네.
예, 좋았어.
자, 태영고등학교 김태현 군의 얘기였습니다. 실명 거론 안 해요? 실명은 원래 그게 아니잖아요. 자, 됐어요, 여기까지?
네.
그래서 1번에 1번은 이렇게 돼 있고, 이제 2번, 3번은 선생님 문제 풀진 않고 어떻게 하는지만 얘기만 할게요. 자, 2x-y는 5가 있고 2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얼마? 7이지?
네.
그럼 이건 어떻게 한다? 아까 했던 것처럼 똑같지?
넘겨요.
요걸 넘기면은 y는 어떻게 돼요?
Y.
2x-5가 돼요?
네.
네.
얘 넘어가고 얘 넘어가면 되잖아. 그리고 어디 집어넣어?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아까처럼 똑같이 풀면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네.
그리고 3번 같은 경우에는 x 더하기 y는 3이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 x, y는 마이너스 4지?
네.
얘도 마찬가지 어떻게 한다? y는 3-x 해가지고 여기다가 집어넣고 계산하면 된다는 얘기.
넘겨요.
알겠니?
네.
그래서 1차와 2차는 어떻게 한다? <clears throat> 1차식을 2차에다 어떻게 한다?
대입.
대입을 해가지고 몇 개의 답이 나온다? 몇 쌍의 답이 나온다?
두 개요.
두 쌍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네.
리쌍이 나온다는 얘기, 리쌍.
네.
네? 내가 웃는 게 자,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릴게요. 자, 요거는 <clears throat> 몇 차와 몇 차예요?
2차와 2차.
2차와 2차잖아. 그치? 2차와 2차. 2차 대 2차. 아까 1차와 2차는 어떻게 했다? 1차를 2차 어떻게 했다?
대입.
대입했다. 2차와 2차는 요 오른쪽에 0을 먼저 주시해. 오케이?
네.
요 0이 있는 부분을 어떻게 한다? 먼저 인수분해를 먼저 하는 거예요. 인수분해.
네.
그럼 인수분해 어떻게 돼? 2xx, yy 빼기 더하기.
오.
맞아요? 그러면 2x 더하기 y는 0, x 마이너스 y는 이렇게 돼요. 그럼 두 개 곱해서 0이 되려면
잠시만요.
2x 더하기 y가 0이거나 또는 x 마이너스 y가 0이면 되겠지.
0.
여기까지 해. 그러면 얘 역할은 끝났다, 안 끝났다?
끝났.
끝났다. 더 이상 이제 쓸 필요가 없다. 그러면 왜 이렇게 했냐? 인수분해하니까 몇 차가 됐어요?
1, 2차.
어? 1차가 서로 분리가 돼 있고 남은 건 몇 차야?
2차.
그럼 2차를 어디다가? 각각에다가 요렇게 서로 하게 되면 아까 했던 뭐? 1차와 2차 연립방정식이 되는 거지.
2차.
이해돼?
네.
그럼 아까 어떻게 했어? y는 마이너스 2x 하고 여기다가 대입하라고 했잖아요.
네.
얘도 마찬가지 어떻게 돼? y는 x 해가지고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잖아. 그렇게 어렵진 않지?
네.
어려워? 그러면 여러분들 요거를 풀면은 답이 나옵니다. 계산해요? 뭐 개인적으로 이런 것까지 계산할 필요는 사실 없는데, 자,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2x의 제곱은 4x제곱이지.
5x제곱
5x제곱 되겠지. 5x제곱은 얼마? 20. 약분하니까 x제곱은 얼마야? 4죠. 그럼 x는 뭐만 나와요?
2 마이너스 2
2랑 마이너스 2가 나오고. 그럼 y는요? X가 1일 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y는 마이너스 4가 나오고요. X가 마이너스 2면 y가 얼마 돼요?
4.
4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게 끝났어?
아니요.
안 끝났잖아. 왜? 한 번 더 해야지.
네.
Yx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X
X제곱이 몇 개 있어? 두 개가 있죠?
네.
그러면 x제곱은 얼마? 10이면 x는요?
루트 풀마
루트 10과 마이너스 루트 10이 생기고, 그쵸? X가 루트 10일 때 여기다 집어넣으면 y도 마찬가지 무슨 뭐?
루트 10이랑 마이너스
루트 10. 얘는? 네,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아까 1차와 2차는 총 몇 쌍이었어?
두 개요.
두 쌍이었지. 그럼 얘는 총 몇 쌍이 돼요?
네.
네 쌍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2차와 2차가 있을 때는 오른쪽이 0인 것을 꼭 머릿속에 명심해서 이 0인 부분을 인수분해한 다음에 서로 분리시켜서 나머지 2차와 또 연계해가지고 문제를 풀란 얘기야. 그럼 여기서 갑자기 질문이 들어오는 학생이 있어. 무슨 질문? 선생님,
아,
20은 왜 안 돼요? 아.
아, 20은 안 돼요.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
3차 3차.
<laughs> 내가 할게 하지. 0이 아니면 어떻게 해요, 이걸?
아.
아,
0이 아닌 문제도 있어. 근데 다시 말하지만 이 동영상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빨강아이의 이 동영상 그 강의는 무슨 과정이요? 기본 과정이라서 심화 과정에서 선생님이 우리 학생들만 따로 수업을 할 테니까. 오케이?
네.
이렇게 하는 걸로 합시다. 자, 그러면 이 문제도 마찬가지. 자, 2번, 3번 다음에 4번도 먼저 넘어왔는데 패턴이 비슷하니까. 4번도 마찬가지. 2차와 2차인데 뭐야 여기? 0이지.
네.
자, 그러면 요거랑 똑같아 안 똑같아?
같죠.
그럼 해봐야 돼, 안 해봐야 돼?
해봐야죠.
그럼 우리 끊고 해봐야겠죠.
네.
자, 지금 해보세요. 다 같이 똑같이 함께 해요. 알았죠? 자, 계속 시간을 좀 더 주고 싶은데 아쉽게도 시간이 좀 부족하니까 4번 문제 볼게요. 자, 얘는 뭐 한다고요?
그 인수.
인수분해를 먼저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 인수분해하게 되면 얘가 이제 뭐 선생님이 이제 x는 y 또는 뭐가 나와요? X는 2y가 나와요.
네.
참 얘랑 얘랑 어떻게 해요?
대입.
예, 얘를 다 대입, 얘를 또 하나 대입. 맞아요? 그래서 x는 y를 여기다가 대입했을 때 답만 얘기할게. X는 2, 그리고 y는 2가 나오고 또는 뭐가 나와요? X는 마이너스 2, y는 마이너스 2가 나오고 얘와 얘와 얘를 대입했을 때는 x는 2루트 2가 나오고 y는 루트 2가 나오고 x는 마이너스 2루트 2가 나오고 y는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요렇게 네 쌍이 나와요.
네.
그쵸? 근데 문제 속에서는 뭘 구하라 돼 있어? 예, 이거의 최대값이잖아요. 맞아?
네.
그럼 최대값은 얘를만 집어넣으면 2제곱 2제곱 얼마? 8이잖아. 얘를 집어넣어도 어차피 제곱이니까 8이야. 그러니까 얘를 집어넣었을 때, 요 두 개를 집어넣었을 때는 이 값은 8이 나오는 거고, 얘를 집어넣으면 2루트 2의 제곱은 얼마야? 8. 루트 2의 제곱? 2. 얼마야?
10.
마이너스도 어차피 집어넣으면 제곱을 집어넣으면 플러스니까 10이 나오잖아요. 그럼 8이 커 10이 커? 10이 큰 거죠. 그쵸? 그래서 최대값은 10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계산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됐어요?
네.
그 다음에 5번 문제 내가 지금 쓰지 못했는데 5번도 사실은 패턴이 똑같이 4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0과 또 뭐가 있어? 2x제곱 더하기 2xy 더하기 y제곱은 20이잖아요.
네.
역시 마찬가지 2차와 2차인데 오른쪽이 0인 거, 얘를 뭐 한다? 인수분해 한다. 그쵸? 그러면 여러분들 인수분해하게 되면 2x 플러스 y 2x 마이너스 y는 0 해서, 그치? 2x 더하기 y가 0인 것과 2x 마이너스 y가 0인 것, 이 두 개를 얘와 연립해서 문제를 풀라는 얘기잖아. 그럼 생략할게. 생략했을 때 이렇게 답이 몇 쌍 나온다고?
넷사.
네 쌍이 나오잖아. 이 네 쌍을 그렇게 요렇게 여러분들 적으라는 거예요.
아,
그럼 이렇게 적으면 예를 들어서 얘기해볼게. 그럼 어떻게 돼? 2, 2. 그러니까 요거는 어떻게 표시할 수 있어? 2, 이렇게 표시. 얘는
Y, Y.
마이너스 2 y.
예, 얘는 요렇게 뭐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을 5번 문제는 표시하란 얘기야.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 뭐 헷갈리면 필요는 없어. 그러니까 표현 방법이 요렇게 표시해도 되고 요렇게 표시해도 되고, 그거를 우리가 5번에서 얘기하자는 거예요. 알겠어요? 됐어?
네.
자, 그러면 6번 문제 볼게. 6번도 마찬가지. 자, 문제는 뭐냐면 일단은 연립방정식이야. 6번 문제도 연립방정식인데 얘를 한번 <clears throat> 전개를 먼저 해봐요. 자, 6번 여기 있는데 지금 선생님이 여기 뒤에 지금 이게 상당히 뭐 학생들 지금 이렇게 먹을 게 많아가지고 치울 수가 없는 관계로 시간이 왜 적을게요. 괜찮지?
네.
네.
자, 얘가 어떻게 돼? 전개하면?
X, Y.
xy 더하기, 자, x 더하기 y 그다음에 플러스 1 마이너스 k는 0. 얘를 전개하면 이렇게 나와요.
알겠죠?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거를 또 전개하면 x-2 x 더하기 y 더하기 4-k는 0.
X
요렇게 여러분들 첫 번째 정리, 두 번째 정리 요렇게 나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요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요 두 개를 같이 한번 빼봐. 요렇게 빼봐요. 알겠죠?
네.
그러면 얘가 없어져. 이렇게 k도 없어져요. 그러면 딱 보자마자 네, 3 x 더하기 y가 빼기 3이지.
3 X 마이너스
그치? 넘어가면 뭐가 돼? 플러스 3이 되지. 약분하면 뭐가 돼?
X, Y,
x 플러스 y가 얼마?
1
1이라는 여러분들 결론이 나오게 돼요. 오케이? 그럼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 여기다가 뭐 집어넣으면 되게 여기다가.
플러스 Y를 넣어요.
집어넣으면 1이지.
네. 1,
그러면 xy는 어떻게 돼요?
S
1 더하기 1 빼기 k니까 넘어가니까 k-2가 되죠. 맞아요?
네.
네.
그럼 몇 개 생겼어?
두 개.
두 개 생겼지? 요거 기억나?
네.
요런 꼴? 1번 문제 3번 패턴 봐요. 1번 문제 3번 패턴. 그쵸?
네.
얘를 여기다가 어떻게 한다?
음,
대입한다는 얘기예요. 그럼 y는 1-x 여기다 집어넣을 수가 있어 없어?
있어요.
집어넣으란 얘기야. 집어넣어서 얘를 정리하게 되면 요거는 뭐 이제 생략을 할게. 요렇게 여러분들 정리된 식이 나온다는 얘기야. 오케이?
네.
얘를 이렇게 만들어서 집어넣고 k-1을 왼쪽으로 넘기면 우항은 이제 0이 되고, 그럼 여기서 끝났어?
아니요.
문제가 뭐야?
K
실근을 갖기 위한 거는 우리가 중간고사 때 배웠지. 판별식이 뭐야? 0보다 크다야, 크거나 같다야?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요. 실근이라는 것은 서로 다른 두 실근도 존재하지만 중근도 실근이기 때문에 실근은 반드시 판별식이 예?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거나 같다로 여러분들 해줘야 돼요.
그럼 판별식 쓸 수 있어 없어?
있죠.
그럼 b제곱 마이너스 4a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얘를 정리하게 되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나옵니다. 왜냐면 음수가 나왔을 때 음수를 양쪽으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돼? 반대가 되니까. 그럼 문제 속에서 4분의 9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4분의 9가 가장 뭐가 된다?
네.
최대값이 된다는 얘기. 알겠어요?
네.
그래서 2차 방정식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들 어떻게? 예, 약간의 그 판별식과 서로 약간 조합해서 나왔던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것도 같이 알아주고, 그리고 우리 아까 4번 문제 풀었나요?
네.
4번 아까 선생님 동영상 찍었나?
네.
아, 그러면 이제 우리 남은 게 몇 번 남았어요?
7번.
7번만 남지 않았구나.
네, 3번, 7번.
3번도 남았네.
네.
근데 3번도 마찬가지 얘랑 똑같은 패턴 아니에요?
네.
3번 문제도 마찬가지 3x 더하기 y가 2가 있어. 그리고 x제곱 더하기 y제곱 k 있어. 그럼 1차를 어떻게 한다? 2차에 어떻게 한다?
대입한다.
대입한다. 그 다음에 문제 밑줄 그어야겠네. 어디다가? 오직 한 쌍의 해. 3번 문제. 3x 더하기 y가 2가 있고, 자, 이렇게 돼 있지? 그럼 여기서 y는 어떻게 해? 얘를 어디다가 대입하면 x에 대한 몇 차 방정식 생겨?
넣어요. 2차방.
2차 방정식 생기지?
네.
2차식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근데 문제 속에서 오직 한 쌍의 해니까 오직 한 쌍의 우리 뭐라고 배웠어? 판별식이 0이라고 배웠죠.
0.
맞아?
네.
그럼 여러분들 6번 했던 문제와 거의 유사한 거기 때문에 요거는 패스할게. 오히려 6번 문제보다 쉬울까 어려울까? 훨씬 쉬워요. 알겠죠? 모르면 언제든지 선생님과 댓글로 달아주면 친절하게 익십해버릴 테니까. 아니야. 내가 너희들 다 물어보면 하나 다 가르쳐주잖아. 그치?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 2차 방정식에 대한 연립 2차 방정식에 대한 문제를 이제 거의 다 정리했고, 이제 7번 문제 여러분들 활용 문제가 있는데 요거는 잠깐 여러분들 저기 뭐야 이거 지우고 다시 한번 수업을 할 테니까, 오케이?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7번 문제는 그 문제가 그거예요. 자, 어느 샵에서 제품 A의 하루 평균 매출이 35만 원이에요. 어우, 하루에 35만 원의 물건을 판대. 많이 파네.
한 달에 900.
한 달에 얼마야, 한 달에?
900. 1000.
거의 1,000만 원이 넘네, 매출이. 그치? 근데 이 매출이라는 게 사실은 순수익이 아니란 말이야. 왜냐면 물건도 띄워야 되고 뭐 세금도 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종업원 있으면 종업원에 대한 어떤 그런 인건비도 줘야 되고, 그치?
세금.
그러니까 매출이 많다고 해도 사실 좋은 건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혼자 하는 그 가게나 이런 거 상당히 좋겠지. 혼자 하는 거. 인건비도 없고 뭐 따로 또 나가는 게 별로 없잖아. 원래 그 나중에 니네가 경제 공부하면 알겠지만은 그 돈이 제일 많이 나가는 게 사람의 그 사람 쓰는 거. 그래서 요즘 이제 편의점이나 이런 사람들 이런 데도 절약하기 위해서 본인이 직접 하잖아.
저희 혼자서.
네, 많이 힘들지. 나도 힘들어. 네, 우리 학생 많이, 자, 6080 6545예요. 전화 넣어주세요. 자, 어느 그 가게에서 이제 하루 평균 매출 35만 원인데 이때 내가 조금 싸게 하고 싶어. 그래서 하루에 100원을 다운시켰어요. 그랬더니만 그 물건이 400개가 증가된 거야.
오.
이해돼요?
네.
근데 매출이 54만 원이 됐네. 야, 100원을 다운시키니까 오히려 매출이 증가됐어, 감소했어?
증가.
증가됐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게 이제 실질적으로 요즘에 그 SBS에서 하는 뭐 그 백종원의 골목식당, 그 백종원 씨가 뭐 추구하는 거지 사실은 가격대를 좀 다운시키는 걸로. 근데 어쨌거나 뭐 매출이 상당히 증가가 됐는데 문제는 뭐냐면 인하하기 전에, 그러니까 가격을 다운시키기 전에 이 A의 원래 그 판매 가격은 어떻게 될 것이냐, 여러분들 지금 그걸 물어보는 거야. 꺼졌네. 그냥 합시다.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느냐? 좀 계산이 좀 짰나요, 이게? 자, 봐요. 그럼 뭐 원래 가격을 X로 놔요, X게. X1.
가.
오케이? 그리고 판매량이 있으면 당연히 그 개수라고 할 수 있지, 개수.
그쵸.
예, 원래 개수? 원래 개수.
달리.
원래 개수를 Y로 놔요. 그러면 가격이랑 개수를 곱하면 그게 곧 뭐가 된다?
매출.
매출액이 된다는 얘기예요. 즉 XY는
35.
35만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이 성립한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맞아?
네.
근데 100원을 어떻게 했어?
2.
예, 이제 인하하겠다는 얘기야, 인하. 그럼 인하하겠다는 얘기는 원래 가격에서 100원을 다운시킨다는 얘기 아니야? 이게 인하 가격 아니야?
맞아요. 맞죠?
맞아? 이게 인하 가격이고, 그럼 원래 개수는, 원래 개수, 그러니까 인하됐을 때 개수가, 즉 원래 개수에서 몇 개가 증가해요?
400.
400개가 증가하는 거야.
네.
맞아요?
네.
그러면 결과적으로 얘 가격과 이 개수를 서로 곱하면은 뭐가 된다?
54만.
얘가 54만 원이 된다는 식이 생기는 거예요.
53.
그럼 식이 몇 개 생겼어?
두 개.
두 개 생겼잖아. 근데 요거를 여러분들이 계산을 하라는 얘기. 아씨, 짜증나는데. 또 틀리면 어떻게 계산하다가? 해봅시다 뭐. 그럼 요건 계산해볼까요?
네.
XY 더하기, 자, 선생님이 틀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같이 한번 살짝 같이 봐줘요. 알겠죠? 네? 여러분들 도움이 필요해요. 자, X 100y 맞아요?
400.
네.
마이너스 4만인가요?
네, 4만.
4만은 얼마 돼요?
43.
54만이 돼요. 아, 계산. 근데 XY가 35만이라고 했어요. 그쵸?
어, 예.
35만. 그럼 35만에서 4만을 빼면은 31만인가요?
31만. 네.
네.
확실해요?
네.
네.
31만이니까 이걸 넘어가게 되면 31만을 어떻게 해요?
빼요.
빼요.
빼면 된다는 얘기죠.
네.
그럼 남는 게 400x 빼기 100y는 54만에서 31만 빼면 23만이 된다는 얘기예요.
3만.
아, 계산 이것 때문에 틀렸지, 그치? 일부러 틀린 거야. 자, 그럼 뭘로 나눠? 100으로 나누면 4x-y는 어떻게 돼요? 두 개 없어지니까
300.
2300.
2300이 돼요.
네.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4x-y가 2300이 나오고요. 아까 처음에 xy가 얼마 있어요? 35만 있죠.
그쵸.
맞아요? 우리 대입하는 거다. 자, 계산 한번 해볼까요? 우리 잠깐 끊고 계산 한번 해봅시다.
네.
자, 다 풀어봤어요?
네.
자, 여러분들 그 풀 때 동안 선생님은 또 나름대로 또 혼자 이렇게 암산을 했어요. 오케이?
아, 뭐
자, 얘를 요 식에 대입하니까 이렇게 식이 나와요.
네.
그래서 뭘로 나눠요? 4로 나눴더니만 식이 이렇게 됩니다. 그럼 요거 이제 2차 방식이니까 x값을 구해줘야죠.
예.
인수분해가 돼요. 700과 125로 됩니다. 짜증나지, 그치? 근데 시험에서는 아마 이렇게 복잡하게 나올 것 같지는 않아. 얘는 약간 좀 짜증나게 하는 문제고. 네. 어쨌든 인수분해 됐기 때문에 x가 700이랑 마이너스 125가 있는데, 우리가 700이라는 것은, 아니, x라는 것은 아까 뭐라 했는지 벌써?
돈.
가격.
마이너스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네, 그래서 답은 700원이 된다는 얘기예요.
네.
알겠죠?
네.
자, 어쨌거나 오늘은 연립 2차 방정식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다시 얘기하지만 1차와 2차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한다? 1차를 2차에 대입하고 2차와 2차에는 있을 때는 오른쪽이 뭐?
대입. 인수.
0인 것을 머릿속에 꼭 명심해서 얘를 어떻게 한다?
인수.
인수분해 한 다음에 어떻게?
대입. 대입.
두 개로 나눈 다음에 하나 2차, 하나 2차 해서 총 몇 쌍의 답이 나온다?
넷,
4쌍이 나오는 거야. 오케이?
네.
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부등식으로 시작할 테니까 여러분들 오늘 공부한 거 반드시 복습하고, 예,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고, 예, 구독자 수 여러분들 뭐 단톡이나 이런 데로 여러분들 확실하게, 이렇게 하지 말자 우리. 그냥 여러분들 열심히 하세요. 뭐 괜히 뭐 구독자 수 이런 거 늘리는 거 별로 그런 거 원치 않으니까. 오케이?
네.
자, 어쨌거나 오늘 여러분들 대단히 수고했고 시험 끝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조금 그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는데, 지금 엄청나게 많은 학생들이 집중력을 상당히 발휘했습니다. 자, 어쨌거나 자, 오! 너무 큰 박수는 예, 또 옆 강의실 또 방해가 되니까 어쨌거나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는 방향으로 합시다. 기말고사를 위해서 우리도 또 어떻게 열심히 한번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음.
와.